어 됐다.
어, 잘했어. 1분.
좋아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유
막아. 더 막아.
힘이 많다.
어 정훈이 좋다.
골이다.
안 돼.
골이다. 아 왜 파울 그게 왜 파울 나갔지?
아 서한이 좋고 좋고 좋고.
고맙다 서한아.
야 주걱을 갖고 오면 어떡해?
아 서한이 좋고 포크레인 좋고.
아 꼬챙이!
어.
오.
꼬챙이다!
오.
꼬챙이!
오.
아유.
어 경훈이 좋다. 아, 아 철회 철회.
아, 아 경훈이 좋다. 야 내 친구.
환불 환불할게 바로 환불할게.
야 저건 못 따라해.
뭐야 칭찬 철회가 있어?
어 환불 바로 환불했어.
칭찬 철회 기능이 있어? 슈퍼챗 철회했나 봐.
바로 카드 취소.
중앙 나이스. 연계 연계. 나이스 나이스.
오.
오.
권석 불안불안하다.
계속 불안해. 아까 수비할 때도 불안하고.
어? 아, 아 형준이 형 시험 못하게 하라고.
좋다. 좋구나.
누가 패스했어?
아니야 이거 패스 아니고 그냥 형준이 형 골.
경훈이 경훈. 짝경 짝경. 아 그래요?
아 그냥 형준이 형 골?
빵우가 빵우 다 먹고 들어갔어.
봤어?
어.
아 뭐 그런 것까지 따져.
야 짝경 다시 날라갔다 야.
하나 줘. 왜 누구야 누구야 패스 누구야?
패스 아니야. 아니 이거 자책골은 그거야. 원래 슛 쏜 사람이 그거야.
자책골이야?
와우 좋다 라인 좋다.
아 뭐 자책골이야.
형준이 뒤에 한 명 빠졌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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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가운데가 누구지?
Nice nice nice.
가운데 가운데 누구야?
정
아하.
가운데 누구?
정남이 형이요. 정남이 형. 정남이 형.
정남이 형, 정남이 형.
정남이 형.
아하.
왜 이렇게 내려가 있어 근데?
아하 됐다.
정남이 형 지금 걱정이 많잖아. 그래서 뭐라고?
슈팅해 슈팅해.
어.
어. 아 형준이 형
안돼 안돼 안돼.
됐어 됐어.
슛 못하. 아 그렇지.
아 야.
좋아.
아 국자 집어넣으라고.
역시.
서한아 고맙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 꼬챙이 어디 갔어?
아하 밀린다 갑자기 왜 이러냐 말렸다. 말리지 마 말리지 마.
아 우리 아 서원이 잘한다 잘한다.
그래 남자는 3, 세 번이다.
그래.
서한이 숨차다 서한이 숨차다.
평생 숨만 차라.
BP 140이다 서한이 지금.
서한이 주고 서한이 주고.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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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지금 1대 0이지?
어.
네.
야, 형준이 형은 콩콩 맞고 서한이는 풀어놓으라고.
뒤에 간다.
어 경훈아 역시 경훈이다.
경훈아 급해도 돼.
괜찮다 경훈이 괜찮다. 어 좋다 좋다.
내줘 내줘 내줘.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오케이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왜 뒤를 줘?
어 나이스.
어, 흐름아, 흐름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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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오.
압박 압박.
아.
아.
좀 더 영리하게 안 되나?
이거 살짝 싹 피해주든지.
그러니까.
그럼 뒤에 상훈이가 딱 봤지.
어.
때려야 돼, 때려야 돼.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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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때리고, 너도 때리고, 얘도 때리고.
오.
오!
세컨 볼.
오.
어. 아, 나는 근데 아까 못 나가니까.
됐다.
좋다, 좋다. 어, 좋다.
오.
아.
아니, 지금 좋아.
아.
공에 졌다, 공에 졌다.
좋아. 못할, 못할 이유가 없어. 어, 어, 어. 그거라고 그냥 너도 그냥 무조건 패스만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아니야, 넌, 넌 할 수 있어. 아, 이런 거 위험하다고.
어, 좋다, 좋다.
Good shot.
아이고, 아이고.
오, 오.
아이고, 아이고.
한번 가는 척 하는 뭐야 저거.
아이고.
경훈이 하고 싶으면 하게 줘.
결국엔 뒤로 돌아왔어.
아, 위험하다. 나이스. 제껴, 제껴.
형준이 형은 막아야 돼.
경훈이 안 뛴다, 경훈이 안 뛴다. 경훈이 안 뛴다.
서한이는 비워놔도 된다고. 어.
아, 흘려야지, 흘려야지.
어.
아, 그냥 흘려야지. 어. 야, 이거 원석이 좋아하던 패스였는데.
수비 누구야? 수비 누구야?
자리가 애매해.
지금 포지션 이상해.
어. 원석이 되게 좋아하거든, 그거, 알까기.
형 정남이 형이 수비야 이제? 어 고맙다 사나 비켜주는 거 좋았다.
오.
아, 아, 꿀이다.
어 제발.
아.
아 늦다.
아 씨.
아, 아, 정비해! 어. 안
오.
어, 어 경고야 경고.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근데 영우가 아픈 척도 안 하는데요?
경훈이 좀 약간 비실비실하잖아. 낙경은.
앞에서 해 앞에서.
앞에서 하래.
아니 자전거를 그렇게 타는데.
앞에서 하래 홍선이가 앞에서 하래.
너무 뒤야.
너무 뒤야.
너무 뒤래. 너 말고.
네, 때려라. 찬스 있을 때. 더 가, 더 가서, 더 가서.
어 좋다 좋다.
더 가서.
오.
아, 아, 저 뭔데 저거.
아.
좋다.
오.
어 나이스 수비.
오.
어, 팔 막 손 모아.
조심해.
컷, 나이스.
아,
슈팅이야, 형님 슈팅이라고.
나이스 나이스.
정남이 슛이 갈수록 약해지는 것 같아. 한별이 한별이 슛 되는 것 같은데 정남이 형 갈수록.
오히려 한별이가 세요, 요즘에.
창원 사람.
좋다, 좋다.
박경훈 잘 끝나는데?
어?
써나 지연 고맙다.
여기 어.
역시 <laughs> 써니 기점, 써니 기점이다 이거 패스도.
아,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좋다.
자 써니로부터 이어졌다.
급할, 급할 거 없다. Nice, nice.
어 뭐야?
좋아 좋아 자신감 줘 자신감 줘 뭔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
Good, good.
써니 좋았다, 써니 좋았다.
주머니에 소주 꺼내.
<laughs> 소주가 있어? <laughs> 백소주가 있어?
아까 각을, 각을. 각을 꺼내. 어.
어, good shot.
어, 위험하다.
아 이거
아하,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영호 왼쪽은 비워놓고 오른쪽을 보강하라고.
응.
어 좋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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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아. 어 좋아. 아.
어, 아, 좋아. 아주 오른쪽 왼쪽 좋다.
성원이, 아니 저거 누구야?
경훈.
상원아 멘탈 잡아라, 멘탈 잡아라.
형, 경훈이 형, 경훈이 형.
멘탈만 이제.
상원아 그냥 드리블 많이 해. 괜찮아. 됐다. 어, 안 돼. 삑.
삑, 삑.
어, 호각 어디야, 호각.
아, 여기.
맞아. 아우 시끄러.
경훈이 반칙.
아, 이 사람.
오. 아 서한이 좀 더 뒤로, 서한이 좀 더 뒤로.
그래, 수민, 수민이, 수민이.
아 그래도 뒤로.
됐다.
정훈 좀 더 앞으로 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경훈이 배 집어넣고.
위협되잖아 위협.
빨리 해야 되는데.
슛이야?
어?
아.
야, 장난 좋네.
그러니까 너 때문에 주눅 들어서 저렇게 찼잖아.
그치. 누가 맞지? 괜찮아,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너, 마, 너 빠따 맞을까봐? 너 빠따 맞을 거야.
아니 이쪽은 비워놓고 형준이 형 쪽을 막으라고.
그 앞에서
붙기 전에.
공격을 한 번도 못한 것 같은데요.
그러게.
그렇네.
슛이 없는데 슛이?
야, 서한이 수비 좋다.
야 슛이라도 한 번 해라. 어 됐다. 어?
아!
아, 짧지.
뭐야 이게 경원아 이게 뭐야?
경훈아.
아니 이게 저 뒤에 있는데.
아, 뛰어, 뛰어 들어도 임마. 각을.
경훈이, 경훈이, 경훈이 봐. 아우, 까비.
와.
가 가 가 가!
이건 가야겠다.
됐다. 아!
아, 팀 나이스.
아.
야, 씨. 야, 성준이 나이스.
아. 야, 오늘 나왔다. 오늘 나왔다.
끝- 끝낼까요?
몇 분인데?
9분인데 아까 1분 그것 때문에.
30초만 더 할까?
30초. 용은 아프면 나오라고 했는데 저거 풀타임 다 뛰어버리네 저거.
꽝, 꽝, 꽝.
다 나가 원서 나가 너도.
뒤에 경훈이 한 명, 경훈이 한 명.
끝.